한국의 크리스찬 1000명을 대상으로 물었답니다. 전도를 평소에 얼마나 하십니까? 놀라운 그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1000명을 대상으로 했을 때, 그러니까 10명에 7명은 전도를 안 하고 있다라는 그런 통계가 나왔습니다. 교회를 다니는데 10명, 7명은 전도를 안 하고 있다. 그래서 왜 전도를 못 하고 있는가 물어봤더니 제일 많은 응답이 바빠서 못한다. 바빠서 못한다고. 두 번째가 많은 것이 내가 신앙이 좀 모범이 안 되니까, 내가 교회 가자고 얘기해도 안 따라올 것이다. 뭐 그런 자신감이 없어서 그렇게 얘기하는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또 마지막에 또 많이 나온 게 자신이 없어서 못한다. 그렇게 답변을 했대요. 자신이 없어서 못한다는 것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는 이제 거절에 대한 두려움. 내가 전도했을 때 거절당하면 어쩌지? 뭐 이런 거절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있고요. 그 다음에가 이제 열매 없음에 대한 부담감. 네. 과연 내가 그 사람을 전도했을 때 전도가 될까? 이런 부담감. 네. 이런 것 때문에 자신이 없다고 미리 포기해버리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죠. 10명에 7명은 그렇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 보면 초대교회, 최초의 교회 성도들의 2000년 전에 최초의 교회 성도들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한마디로 모이면 뭐 했어요? 모이면 예배 드리고, 모이면 기도하고, 예, 그래서 하늘의 능력을 받고, 그 다음에 흩어지면 뭐 했습니까? 구제하고 전도하고. 그러니까 다 같이요. 모이면 예배하고, 기도하고, 흩어지면 구제하고 전도하고. 예. 그러니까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초대교인들의 모습은 바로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굉장히 얼마나 이 사도행전을 계속 읽어보면 초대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이 전도를 신나고 즐겁게 했는지를 우리가 잘 느낄 정도로, 정말 이 초대교회가 참 활기찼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날마다 모여서 떡을 떼고, 또 불신자들은 이 교인들을 막 칭찬해주고, 하나님은 또 그래서 믿는 사람들을 막 교회에 더해주고, 막 교회가 막 부흥이 일어나고 질적으로 양적으로 성장하는 그런 모습들이 이 초대교회의 모습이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가 이 초대교회처럼 즐겁게 우리 성도들이 신앙생활하고 또 자연스럽게 즐겁게 전도하는 그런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즐겁게 신앙생활하고 즐겁게 전도하는 교회. 예.
그래서 전도가 이렇게 자연스러워지고 전도가 즐거워지면 신앙생활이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이 재밌으면 인생이 즐겁습니다. 예, 믿으십니까? 인생이 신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이 전도를 즐겁게 할 수 있을 것인가? 예, 전도에 대해서 이제 시리즈 오늘 마지막 시간이고 다음 주부터 남은 세 번은 이제 새신자들을 위한 설교하려고 하거든요. 오늘은 전도에 대한 마지막 설교인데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즐겁게 전도할 수 있을 것인가? 그 비결을 좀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는 즐겁게 전도하는 비결 첫 번째네요. 다 같이 시작. 예수 믿고 성경대로 살아야 됩니다. 이것이 가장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전도는 어떤 비결이나 방법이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믿고 예수 잘 믿고 성경대로 살면은 전도는 자연적으로 이루어지게 돼 있는 거예요. 네. 세상 사람들은요, 교회를 욕하고 막 교인들을 욕하면서도 한쪽 마음 구석에는 어떤 생각이 있냐면, 그래도 교인들은 뭔가 좀 다르겠지. 그래도 교인들은 좋은 일 하는 줄 알아요. 욕을 하면서도 세상 사람들. 근데 우리 교인들은 뭐냐면 10가지 중에서 9가지 다 잘했는데 한 가지만 못하면 그래서 욕을 먹는 거예요. 한 가지만 못해도 봐라, 교인이 저런다. 그렇게 그런 소리를 듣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들 마음속에 교인에 대한 보이지 않는 그 신뢰감이 있어요. 막 말은 욕하고 막 그렇게 하지만. 근데 어떤 성도가 직장에 다니는데 누가 묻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그랬대요. 나 사실은 예수 믿어. 그랬대요. 그랬더니 그 직장 동료가 뭐라고 했냐면은, 에이, 거짓말 하지 마. 예. 네가 무슨 예수 믿어. 아, 나 진짜야. 나 예수 믿는 10년 돼. 나 집사야, 집사. 에이. 예? 교인이면 교인답게 행동해야지 말이야. <laughs> 이런 소리 들었다는 거예요. 예. 요즘에는 세상 사람들이 교인들을 걱정해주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다 같이요. 교인이면 교인답게 삽시다. 교인이면 교인답게 행동합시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잘하면은 이 불신자들에게도 칭찬을 받게 돼 있어요. 성경대로 살면 사람들이 감동을 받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예수님 말씀에 이런 게 있어요. 내 원수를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먼저 대접을 받고자 하는 자는 대접을 먼저 하라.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고 축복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 다음에 누구든지 속옷을 달라고 하는 자에게 너의 겉옷도 주고 너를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는 자에게는 십리도 같이 가져라. 이게 예수님의 말씀이잖아요. 이런 주님의 말씀 우리가 실천해 보세요. 누가 감동을 받지 않겠습니까? 그잖아요.
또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한번 따라 합시다. 좋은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좋은 나무에 아름다운 열매가 맺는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사람이 되어야 전도의 열매가 맺어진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 얼굴이 얼굴 전도지가 됩니다. 요새는 이런 종이 전도지 줘봤자 막 바로 쓰레기통에 버리거든요. 예. 예. 그래서 우리는 버리지 않는 전도지. 무슨 전도지죠? 건빵 전도지. 그 다음에 얼굴 전도지. 예. 여러분 우리 교회 와서 새신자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를 비롯해서 인물들이 다 좋습니다. 예. <laughs> 저기 어디야, 어디죠? 강남에 내놓아도 빠지지 않는 인물들입니다. 예. 별로 아멘 안 하시네요. 예. 그럴 때는 크게 아멘 하는 것이죠. 예. 자, 그래서 우리 얼굴이 전도지가 되어, 우리 얼굴에 항상 기쁨과 평안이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난번 얘기했지만 지옥에서 출장 나온 사람처럼 막 얼굴을 막 찌푸리고 있으면 전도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얼굴 전도지를 활짝 펴야 됩니다. 자, 옆 사람에게 자, 훈련. 자, 한 번씩 실습. 활짝. 예. 빨리 해보세요. 해보세요. 예, 이렇게 너무 오버하면 안 되고요. 네. 예. 그래서 한마디로 전도의 기본은 뭐냐면, 전도의 기본은 나의 변화된 인격과 삶이어야 됩니다. 예, 전도의 기본이야, 이거. 내가 변화되고 변화된 인격과 삶을 살게 되면 자연적으로 주변 사람들이 전도가 되게 돼 있다는 것이죠. 예, 이것이 즐겁게 전도하는 비결입니다. 오늘 두 번째 읽은 본문 말씀에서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셨죠. 너희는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라. 자, 시작. 너희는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라. 바울이 하신 말씀이죠. 이게 즐겁게 전도하는 비결입니다. 비결. 예. 아셨죠? 뭐 추수 전도 기간에만 뭐 전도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매일매일 365일 날마다 삶 속에서 우리의 변화된 삶과 인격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너를 이렇게 변화시킨 그 원인이 무엇이냐? 아, 나는 예수님 만났어. 이렇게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요. 자, 시작. 주변 사람들과 어떤 관계요? 좋은 관계를 맺어야 됩니다. 먼저 가정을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가정. 가정을 소중히 여겨서 남편과 자녀들을 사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우리가 이 종처럼 이렇게 살 수는 없지만 이 섬김의 자세, 섬김의 정신으로 사람들을 대하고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초등학교를 다니는 그 아들을 둔 부모가 있었대요. 어느 날 아들이 성적표를 받아왔는데 성적표를 이렇게 엄마가 보니까 전부 다 가가가가가 양 가가가가 <laughs> 다 가고 하나만 양이야. 예. 그래서 우리 집 엄마 같으면은 아마 사모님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예. 이 멍충아, 예. 누구를 닮아서 이렇게 멍충하냐. 예. 그리고 막 매를 때릴 것 같은데 이 엄마는 그랬대요. 아이의 기를 죽이지 말아야지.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아들아, 너무 한 과목에만 집중하여 공부하지 말거라. 골고루 잘해라. 그래서 여러분, 칭찬하면 고래도 춤춘다. 칭찬하면 멧돼지도 나무 위에 올라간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자녀는요, 사랑과 칭찬을 먹고 사는 존재들이에요. 자녀. 꼭 그렇게 하시고요. 부부끼리도 입에 발린 칭찬을 잘 하셔야 돼요. 언젠가 한번 제가 얘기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래야 감동받고 교회 나올 수 있어요. 닭살 부부 칭찬, 예, 오늘 발음이 잘 안 돼요. 예. 감기 걸려가지고 발음이 잘 안 돼요. 닭살 부부 칭찬 톱10이 있는데요. 첫 번째가, 내가 당신 안 만났으면 어떻게 되었을까? 뭐 이런 말. 이런 말 자주 하세요. 입에 발린 말이라도. 그 다음에 두 번째, 내가 다시 태어나도 당신과 결혼할 거야. 예. <laughs> 세 번째, 아이고 언제 이런 것까지 다 배웠대. 대단해. 예. 네 번째는, 당신은 말이야, 총각 때나 처녀 때나 변함이 없어. 똑같아. 예. 이런 얘기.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학교 다닐 때 당신 쫓아다니는 사람들 많았겠어. <laughs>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이런 얘기 많이 해주세요. 다 당신 기도 덕분이야. 예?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당신 기억력이 보통이 아닌데? 예? 여덟 번째, 우리 애들도 당신 닮아서 착한가 봐. 예. 아홉 번째, 당신 부모님 닮아 이렇게 이해심이 많은 것 같아. 그 다음에 열 번째, 역시 장모님, 역시 시어머님밖에 없어. 뭐 이런 얘기들을 하면은, 좋아하죠. 기분이 좋아져요. 그래서 마음이 열리는 것이죠. 여러분 아시죠? 입에 발린 그런 칭찬이라도 부부끼리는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전도를 즐겁게 잘하고 싶다면은 평소에 우리가 사소하다고 생각한 것, 작다고 생각하는 거, 그런 거 잘 하셔야 돼요. 미소를 띤 얼굴, 응? 미소를 띤 얼굴. 아까 얘기한 가정을 잘 지키는 모습, 자녀들을 잘 돌보는 모습, 남편을 잘 섬기는 모습, 아내를 사랑하는 모습.
부모님을 잘 섬기는 모습, 이런 모습들. 그 다음에 대화 시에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고, 또 어르신들한테 인사도 잘하고, 예? 뭐 이웃을 사랑하고, 경조사도 잘 챙기고, 마을에 뭐 반성회 같은 것도 잘 참석하고 등등등 이런 것들을 평소에 사소한 일들을 잘해야 전도의 길이 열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신앙이 좋다는 것은 뭐냐면, 신앙이 좋다는 건 한마디로 주변 사람들과 관계가 좋다는 거예요. 신앙이 좋은데 주변 사람과 관계가 좋지 않다는 것, 이건 문제가 있는 것이죠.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잘 다니고 신앙생활을 잘 한다고 하는데 주변 사람들하고 자꾸 원수지간이 되고 점점 멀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데, 이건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깊어질수록 어떻게 돼요? 더 많은 비신자들을 만나야 돼요. 불신자들을 만나야 돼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술자리라도 가야 돼요. 술을 먹으라는 게 아니라 술은 거부하되 술꾼까지 거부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아멘. 제가 아는 장로님이 있는데, 장로님은 그 술고래인 친구들을 지금 이제 80이 넘으셨는데, 군산에 계시는 장로님인데, 이분이 1년에 한 번씩 동창회를 하는데요. 술고래 친구들을 위해서 봉고차를 끌고 거기에 친구들을 태우고 공사를 한다는 거예요. 술을 먹고 못 가잖아요, 집에. 그러니까 나중에 그 막 친구들이 술 먹고 토하면 그거 다 씻어주고 다 이렇게 정리해주고 봉고차에 태워가지고 집에까지 이렇게. 목적은 뭐예요? 섬기는 거죠. 전도하려고 막 그렇게 애를 쓰는데 이 친구들이 안 오는 거예요. 잘 안 와. 근데 한 번은 이제 망년회 끝나고 이렇게 친구들을 태우고 이렇게 이제 집집마다 이렇게 바래다 주는데 경찰이 저기서 이렇게 서 있더래요. 그래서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예? 경찰이. 예, 음주. 그래서 이제 딱 이제 장로님이 창문을 딱 내렸겠죠. 근데 술 냄새가 확 나는 거야. 그래서 경찰이, 오늘 이거 큰 건 잡았다, 오늘 이거. <laughs> 사람도 많이 있거든. 이거 완전 범죄 수준이잖아. 아, 큰 건 잡았다. 그리고 나서 이걸 부니까 나와요, 안 나와요? <laughs> 몇 번을 불어도 안 나와요. 경찰이 이상하다? 왜 안 나오지? 그러니까 뒤에서 술이 떡이 된 그 장로님 친구가, 아, 이봐, 이 사람 내 친구인데 장로야, 장로. <laughs> 예, 술꾼 친구가 그렇게 자랑을 했다고 그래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술은 거부해야 되겠지만은 이렇게 술꾼까지 <laughs> 끊으면 안 되겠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과 담을 쌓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건 잘못된 신앙이에요. 여러분 아셨죠? 예, 우리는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 이방의 빛이 되라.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된다. 할렐루야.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잘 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초대교회처럼 모이면 말씀으로 양육받고 기도해서 훈련받아서 하늘의 능력받고 성령 충만함 받아서 어떻게 해야 돼요? 세상에 나가서 그 불신자들 속에서 오히려 복음의 능력을 발휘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 크리스찬입니다. 그래서 전도를 잘하려면은 그런 말 있잖아요. 까마귀 노는 곳에 백로야 가지 마라. 이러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까마귀든지 부엉이든지 불신자든지 그런 사람들이 있는 곳이라면 제일 먼저 우리가 달려가야 되는 것입니다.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라면 어떤 자리까지라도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으로 낮아진 것처럼 우리도 낮아지는 것이죠. 예. 그래서 그들을 섬기면서 빛과 소금이 되는 것입니다. 어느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전도한 얘기인데요. 시어머니가 고집이 세가지고 아무리 며느리가 전도를 해도 미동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며느리가 이제 제 설교를 듣고 전도 방법을 바꿨습니다. 옛날에는 어머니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너나 잘 믿어라. 너나 좋은 거 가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제 바꿨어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 입장에서 전도를 하기 시작했는데 이거예요. 이렇게 말했대요. 어머니가 가장 사랑하는 아들이지요. 어머니가 교회 가시면 제가 어머니 아들에게 정말 정말 잘할게요. <laughs> 그러니까 자기 아들한테 잘한다니까 그 시어머니가 교회를 나왔겠어요? 안 나왔겠어요? 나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분을 새가족 교육을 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오셨냐고 물어봤더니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전도하실 때 기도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셔서 내 입장이 아니라 상대방의 입장에서 배려하고 생각하시고 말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전도가 돼요. 세 번째로는 자, 시작. 하나님의 타이밍을 신뢰해야 돼요. 타이밍이 있어요. 하나님의 타이밍, 하나님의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때에 이 타이밍을 다 맞춰놓고 우리가 전도를 하면 전도가 즐거워, 부담이 안 돼요. 예. 우리는 막 그 자리에서 영접을 안 하면 막 조급해지고, 응? 도대체 내가 언제까지 그 사람에게 매달려야 되는가, 막 이런, 예? 막 그렇게 스스로 좌절하고 막 이러는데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정해진 타이밍이 있다. 자, 시작. 하나님의 정해진 타이밍. 이게 제 말이 아니고 하박국 선지자가 얘기하는 하박국 2장 3절에 모든 일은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이루어진다. 다시 시작. 모든 일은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타이밍을 기다릴 바에는 즐겁게 기다려야 돼요. 어떤 사람은 복음을 전했을 때 즉시 나오는 사람도 있지만 또 시간이 걸린 사람이 있고, 그 하나님의 타이밍이 언제인지 모르지만 우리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면 상황이 순식간에 바뀌어버려요.
순식간에 방황하던 자녀가 하나님께 돌아오게 됩니다. 미지근하던 남편의 신앙이 뜨거워집니다. 기도했던 영혼들이 반드시 돌아오게 되어 있어요. 네. 믿으십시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자, 시작. 한 영혼에 집중하자. 오늘 결론적으로 이 말씀 드리고 싶은데요. 아까 서두에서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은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아서 광야를 헤매는 그런 목자와 같다고 비유하셨어요. 그리고 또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을 떠나 사는 그 잃어버린 한 영혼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 일이 하나님께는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일인지 하나님이 그 비유를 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돌아온 탕자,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거지가 되어가지고 결국엔 아버지께로 돌아왔잖아요. 둘째 아들이 다시 아버지께 돌아왔을 때 누가 제일 기뻐했을까요? 아버지가 기뻐했죠. 그러면 그 반대로 누가 제일 싫어했을까요? 형님이. 예, 근데 어떤 목사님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살찐 송아지래요. 살찐 송아지. 예, 이 성경을 모르면 제가 유머로 한 건데 웃질 않은 거 보니까 성경을 몰라서 그런 거예요, 지금. 예. 자, 어쨌든 하나님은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 말씀하십니다. 예, 한 영혼이, 하나님을 떠났던 한 영혼이 다시 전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왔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했어요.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 제가 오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큼 사랑하실까 생각했는데, 제가 쉽게 그거 알아냈어요. 뭐냐면은, 예, 사실은 예, 제 아들은 아니지만 예, 온유를 보면서, 죄송합니다. 예, 조카지만 예, 참 좋아요. 보면은 예, 귀엽고 이쁜 짓도 많이 하고. 예. 그런데 내 아들은 아니지만 정말 사랑스러워요. 그래가지고 자고 있는 애를 데리고 와가지고 내 침대로 데려와서 이렇게 눕혀서 이렇게 막 예쁘다. 아, 왜 이렇게 이쁠 수가 있지? 막 바라보기만 해도 이쁜 거예요. 걔가 하는 일은 다 이쁜 거야. 예. 여러분 그런 거 체험하셨죠? 여러분들도요. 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 그러지 않을까? 박철 목사를 보면서 아, 예쁘다. 아, 좋다. 아, 예. 오늘 새로 나오신 박예임, 윤정희, 말리 씨를 향해서도 하나님, 아, 예쁘다. 아, 좋다. 그게 우리 하나님의 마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 말씀하셨어요. 맥스 루카도라는 분이 이런 비유를 했는데 그 책에서 한 영혼이 예수 믿고 죽잖아요. 죽어서 이제 천국에 들어오게 되는데 천국에 들어가는 순간에 천국에 있는 모든 일이 순식간에 다 중단이 된대요. 그 한 영혼이 구원받아서 천국에 들어오는 순간에 죽어서 이제 천국에 딱 천국문을 들고 들어오는 순간에 천국의 모든 일들이 다 중단이 된대요. 그리고 풍악이 울리고 잔치가 벌어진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맥스 루카도라는 분이 한 영혼이 구원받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이렇게 비유로 설명을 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전도가 부담이 되시죠? 누구를 데려올까? 아이, 나는 그냥 포기해야지. 너 해라, 나는 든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내가 그 사람은 전도한다고 그 사람 올까? 이런 분들 있잖아요. 열매에 대한 부담감. 이렇게 생각하시면 전도를 즐겁게 할 수 있어요. 잘 들으세요? 전도의 열매를 거두는 것은 하나님 몫이다. 예? 나는 그러나 씨를 뿌리고 물을 주는 역할을 잘 감당하면 된다. 그러니까 구원하시는 분 누구예요? 하나님이, 하나님. 이러면 우리가 즐겁게 전도할 수 있어요? 없어요? 예. 나오고 안 오고는 내가 걱정하지 말자. 시작. 나오고 안 나오고는 내가 걱정하지 마라. 예. 나오고 안 나오고는 누구 소관이에요? 하나님 소관이에요. 나는 그 한 영혼에 집중해서 최선을 다해서 씨를 뿌리는 거예요. 물을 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포기하지 맙시다. 최선을 다합시다. 저는 여러분께 오늘 부담을 드리지 않으려고 하는데, 부담을 주면서도 드리지 않는 방법이 뭘까? 우리가 가을에 이렇게 전도 축제를 하는데요. 이 전도 축제 기간에 어쨌든 한 번이라도 이렇게 오시면 1년에 한 번이라도 오는 게 낫습니다. 이런 축제 기간을 통해서 그 사람이 매주 안 나오더라도 1년에 한 번씩이라도 교회 와도 그게 낫습니다. 그런 심정으로 우리가 전도하면 많은 열매를, 우리가 전도가 부담이 없죠? 그래도 부담이 있어요? 아셨죠? 예, 그러니까 한 번을 나오든 두 번을 나오든지, 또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들은 또 반드시 하나님이 또 인도하시게 돼 있어요. 한 번을 나왔는데 하나님의 성령이 임해서 그를 변화시킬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열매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죠. 나는 씨를 뿌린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자고 하면서 내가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은 아무 열매가 없습니다. 누가 하나님이 구원하시기로 작정한 영혼인지 우리 모르기 때문에 씨를 뿌리고 물은 줘야 돼요. 할렐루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전도하는 교회를 축복하십니다. 전도하는 교회의 성도들을 축복하셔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전도하는 길은 내가 사는 길이고 또 그 불신자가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길이고 구원받는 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포기하지 맙시다. 최선을 다합시다. 이제 한 달 남았어요. 오늘부터 한 달 남았는데 우리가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한번 씨를 뿌리고 물을 주고, 예배 시간에 왔다 갔다 하지 마세요.
예. 지금 그렇게 하지 마세요. 예. 예배 다 끝나고 하셔야 돼요. 예. 예. 예배 방해하면 안 돼요. 예. 다 함께 일어나겠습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예.